김창열 DJ 덕 1973년 12월 26일.
네. 네. 이분은 참 말을 조심하셨어야 될 거예요. 이 말이 뱉은 말을 가지고 1년, 2년이 지났을 때 책임을 지지는 못해서 아마 이분은 연예계 쪽에 생활을 하시면서 아마 구설이 끊이지를 않으셨을 거예요. 구설이 끊이지를 않았었을 것이고, 내가 활동을 하는 만큼의 이분은 솔직히 초창기에는 빛을 봤을지는 모르겠지만 후반으로 들어왔을 때는 그게 이 사람한테 악이 될 수도 있다는 소리가 분명히 들렸는데, 이분이 이미 연예 쪽에서 나올 수 있는 시기에 운은 이미 꺾였어요. 꺾였기 때문에, 그리고 이분을 찾아주시는 분도 없었을 것이고, 만약에 이분이 사업을 하셨다면 한 번 실패해라 두 번 실패를 하라는 수준이 분명히 들렸었을 텐데, 글쎄요, 저는 모르겠어요. 이분을 보면 조금 짜증이 나요. 짜증이 난다는 소리는 성격이 조금 앞과 뒤가 조금 다르다? 그랬으니까 좀 무당이 봤을 때는 짜증이 났겠죠. 그러면 이분한테 뭐 내가 기분파, 내가 이거를 해줄게 라고 했다가 그 상황이 됐을 때는 한 발을 좀 뒤로 빼는 형국. 그래서 아마 많은 신뢰를 잃었을 거예요. 그래서 금전적이나 아마 이런 쪽에 다시 나오신다 하면 이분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과연 있으셨을까? 조금 진작에 한 5, 6년 전부터 내가 조금 나를 좀 관리를 하시고 인맥을 좀 좋게 쌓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죄송한 말이지만 운기는 이미 끝났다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운이 없다?
운이 조금 많이 깔아앉았죠. 그래서 유튜브를 만약에 하신다 해도 그렇게 많이 올라가지는 못하실 거예요.